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어, 세븐나이츠 투 지금 출시하고, 어, 저는 사 일차째 재밌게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아직까지 전설이 하나도 없어요. 쉬움 난이도를 풀로 다 깼습니다만, 전설, 제가 뽑기 같은 걸 워낙 안 좋아해서 전설이 하나도 없는데, 이번에 어, 이벤트에서 전설, 요거 희귀에서 전설 영웅 소환권이 있습니다. 혹한의 결정 사천 개를 모았고요. 아, 이거 여기서 처음으로 전설이 나올지도 몰라서 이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안 나온다면 이 영상은 버려지겠죠. 어, 지금 자동을 돌리고 있는데 약간 경건한 마음으로 메인 스토리지에 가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설이 꼭 여기 아니더라도 다양한 루트에서 나오죠. 어, 접속 칠 일차에도 주고, 강력한 혹한의 결정, 강력한 혹한의 결정을 통해서 확정적으로 주기도 하고요. 네, 여기서 주죠. 근데 이건 아직 백십삼 개밖에 안 돼서 여기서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희귀 전설 영웅 소환권 교환을 해보고 바로 나오나? 아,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이제 이거를 가서 상점에 가서 소환 상점에 가서 하는 게 아니네. 그냥 까는 건가? 어, 어딨지? 어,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여기 있군요. 네, 여기서 사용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근거리네. 전설, 전설이 나온다면 뭐 쉐인이 제일, 전설 플러스가 제일 좋겠지만 여기는 아마 전설 플러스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전설 중에 제가 제일 원하는 거, 탱커보다는 힐러 카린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하고 있는 건 카린. 아, 근데 전설을 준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김치국부터 마시고 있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여기서 또 이렇게 받으면은 이제 다시 절로 가는 거야? 아, 뭐야 이게. <laughs> 왜 두 번 왔다 갔다 시키는 거야? 어, 이것도 아니네? 아, 여기 뭐야. 희귀 전설 영소환권. 아, 여기서 받으면 바로 되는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아, 세상에. 아, 희귀, 희귀네요. 게다가 중복이야. 아, 은둔자 루딘, 루딘은 있는데. 네, 안타깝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다음을 노려보도록 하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